운터 도전!
도전! 운터 도전! 가자, 가자, 꾸몽 가자.
난 여기서 끊고?
아, 같이 해야지, 꾸몽.
근데 너 아니 녹화는 끊고.
같이 해, 꾸몽. 우린 할 수 있어.
난 왜?
두렵지 않아, 우린.
두려운데?
아, 이거 언제 해, 이거!
아,
요 블록을 기준으로.
그건 왜 세워놓는 거예요, 운터님?
이러면 무섭지 않을까?
아, 저길 지나가야 한다.
으악 하면서, 으악 하면서.
어?
<laughs> 그냥 무섭기만 한 것 같은데? <laughs> 마플님 이 팁을 시작 전에 줬으면 가능성이 보였을 텐데.
아니요, 가능성이 보이진 않았을 것 같아.
그래도 안 보이는데요? 그래도 안 보여요. 저는 그래도 보이지 않아. 캄캄한 어둠 속인데요?
아, 그래도 점프는 했을 거 아니에요.
그래도 꽁네, 저 연속 2번 성공하면 치킨 사주세요.
에?
오!
지금?
한 번, 한 번, 한 번, 한 번,
예. 한번 했대, 한번 했대.
한번 한번 했대, 한번 했대, 한번 했대.
한 번 했어, 한 번 했어, 한 번 했어!
아플님 도전!
도전!
연속 두 번?
밥 먹고 올게요.
아니,
우연의 우연의 우연을 기다려야 된다고.
진짜 우연. 개 우연. 아, 어떻게 감을 하나도 모르겠지, 이상하게. 하루 종일 하고 있는데.
아,
꾸몽님.
어떻게 한 번!
한 번?
한 번! 네.
꾸몽님, 진짜 한 줄기 희망도 보이지 않아요.
<laughs> 운터님 포기를 모르는 남자라고 하셨잖아요.
저 포기를 모르는 남자예요.
그쵸, 그쵸.
그러니까 그 배추 셀 때도 그냥 개수 쓰잖아요. 네.
배추 한 개 이러시잖아요.
배추 한 개 이러잖아요.
<laughs> 진짜 밥 먹으러 갔나봐요.
<laughs> 진짜 간다. <laughs> 진짜 간 거야?
막간 미니게임 마플이 오기 전에 깨야지 것이. <laughs>
오, 한 번, 한 번.
어때?
어, 아, 아, 했어.
와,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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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 오케이, 오케이.
언제 하냐고!
근데 마플님이 오기 전에 깰 수 있을 것 같아요?
안 돼요.
안 돼요.
짜증나. 아, 짜증나. 아, 겁나 열받아. 꾸몽 이거 확률 몇이에요, 이거?
이거요? 한 0.00231%?
0.00231이요?
네.
그럼 두 번 성공하는 확률은 몇이에요? <laughs>
<laughs> 불가능이란 거죠. 한 번, 한 번?
두 번?
어?
배고파요. 이 방법대로라면 4칸 점프는 정말 쉽겠다. 나도 이제 4칸 점프 할 때 이 방법을 쓰면 4칸 점프를 쉽게 할 수 있지 않을까?
<laughs> 그거는 의미가 있냐, 그러면?
<laughs>
4칸 점프 연속 10번, 이거 연속 2번.
4칸 점프 10번 해도 나을 수도.
<laughs>
한 번, 오케이, 한 번. 한 번.
한 번? 한 번? 아!
언제 되냐고, 언제.
한 번? 한 번?
엄마. 한 번, 한 번, 한 번, 한 번.
한 번? 한 번? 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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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, 진짜.
아 뭐야?
아, 왔다.
아직도 못했냐?
왔다. 밥 먹고 왔다.
그 밥을 먼저 먹고 올까? 먼저 깰까?
눈치 백단이네. 꼬마님 왜 케이크 다 먹으면 그만하죠? <laughs>
아, 운터님이 깨야 그만하죠. 어떡할 거예요.
아, 이거 어떻게 깨요?
임금 이제 그건 아시죠? 내가 편집이 먼저 끝날까? 두 칸
<laughs>
야, 그거는 시간이 좀 길다, 운터야.
<clears throat>
할 수 있지 않을까?
안 할래.
<laughs>
네?
네?
한 번 성공한 걸로 땡 칩시다.
야, 그래. 지금부터 한 번 성공하면 땡 치는 걸로 해, 그러면.
오케이.
봐줌.
지금부터 딱 한 번 성공하기.
아니 근데 운터 원래부터 한 번 성공한 걸로 했었는데.
맞아. 원래 내 컨텐츠 그거였는데.
원래부터.
맞아. 똑같은 조건이 성공했는데요?
어 뭐지?
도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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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전!
도전, 도전!
안돼! 그 길을 걷지 마! 게임이나 하러 갑시다.
너 해봐. 어? 너 이거 해봐. 5번 만에 성공하면 치킨. 어? 한 번 더.